안녕하세요. 화학교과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 영상은 교과서 개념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소의 주기적 성질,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는 원소가 갖고 있는 전자 중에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부터 한 개씩 한 개씩 차례대로 여러 개의 전자를 떼어낼 때 얼만큼 에너지가 필요한지를 나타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원자번호 오 번인 원소는 원자 핵의 양성자 다섯 개를 가지고 있고 그 주위에 역시 전자 다섯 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때 제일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 한 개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는 제일 이온화 에너지, 전자가 떨어진 상태에서 그 다음 또 다른 전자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는 제이 이온화 에너지, 마찬가지로 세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는 제삼 이온화 에너지, 그리고 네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는 제사 이온화 에너지, 이런 식으로 원소의 전자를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떼어내는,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각각의 전자를 하나씩 떼어낼 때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를 비교해서 제일 이온화 에너지, 제이 이온화 에너지, 제삼 이온화 에너지 각각의 이온화 에너지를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는 핵 안에 있는 양성자 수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양성자 수는 다섯 개, 그리고 전자의 개수도 다섯 개가 있는 상태에서 전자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가 제일 이온화 에너지가 됩니다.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양성자 수는 역시 다섯 개, 그리고 전자가 하나 떨어져 나간 다음 전자를 또 떼어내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자가 네 개 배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다른 전자를 하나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때 제일 이온화 에너지와 제이 이온화 에너지는 양성자 수는 같지만 배치되어 있는 전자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전자 두 개, 두 개째, 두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 음, 유핵 전하가 더 크기 때문에 제일 이온화 에너지보다 제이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도 양성자의 개수는 다섯 개, 전자의 개수는 세 개, 따라서 제이 이온화 에너지보다 제삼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양성자의 수는 다섯 개, 전자의 수는 두 개. 따라서 제삼 이온화 에너지보다 제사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특히 이 경우 에너지 차이가 굉장히 많이 어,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그 이유는 어, 전자수를 통해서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전자 네 번째, 그러니까 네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 어, 전자 배치를 생각해 보면 전자의 개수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십팔 족 원소인 헬륨의 전자 배치와 같게 됩니다. 즉, 어, 안정적인 십팔 족 원소의 전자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자 하나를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를 측정을 해보면 어, 급격하게 증가하는 구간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어, 십팔 족 원소의 전자 배치가 된 이후에 전자 껍질 수가 감소하면서 안쪽에 있는 전자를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온화 에너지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족 원소는 제일 이온화 에너지와 제이 이온화 에너지 사이에 어, 큰 차이를 보이게 되고, 이 족 원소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삼 족 원소는 세 번째와 네 번째, 십사 족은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십오 족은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십육 족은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십칠 족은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 에너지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삼 주기 원소의 이온화 에너지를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가 급격히 증가하는 구간이 어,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일 족 원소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이 족 원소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십삼 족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십사 족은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십오 족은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어, 따라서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를 우리가 비교했을 때, 어, 알 수 있는 사실은, 어, 원자가 전자수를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구간을 찾으면 십팔 족 원소가 된 다음에, 음, 전자를 하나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가장 바깥쪽에 전자가 몇 개 분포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화학교과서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